이번엔 출발 세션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출발을 누르세요. 튜토리얼을 닫고 우측 상단의 연습하기 버튼을 누릅니다.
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하겠습니다.
출발 세션에서는 오디오가 나올 때 미리 준비하세요. 클러치를 밟고 시동을 거세요.
주행 속도는 이십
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내립니다.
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. 그럼
클러치를 밟고 기어를 왼쪽 위로 옮겨서 일 단에 놓으세요.
시작하겠습니다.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시작하세요.
좌측 깜빡이를 켭니다. 브레이크를 떼고 클러치를 살살 떼면서 출발하세요. 출발선에 진입해서는 좌측 깜빡이를 끕니다. 축하합니다. 이렇게 출발 세션이 끝났습니다.